안녕하세요. 지구를 살리는 홍보대사 김판출입니다. 오늘은 탄소 배출량 줄이기 에너지 분야를 가지고 오 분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화석연료에 대한 인류의 의존도는 지속하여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원 고갈 문제와 화석연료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가 대두되자 대체 에너지 개발의 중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세계 여러 나라에서 화석연료를 대체할 친환경 에너지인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연구개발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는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는 깨끗한 에너지를 말합니다. 친환경 에너지로는 풍력에너지, 태양에너지, 수소자동차 등 다양한 방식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환경보존과 에너지 절약을 동시에 이룰 수 있으며 미래에 대한 지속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원자력 에너지는 친환경 에너지냐? 이 문제는 탄소 배출이 없고 화석연료를 대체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친환경 에너지가 맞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이십사 기의 원자력 발전소가 있습니다. 하지만 체르노빌 사태, 후쿠시마 사태 등 사고가 날 시에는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탈원전을 할 것인가 아닌가에 대한 논쟁이 사회 각계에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분야는 온실가스 문제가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러면 온실효과란 무엇이며 온실가스란 무엇입니까? 온실효과란 지구를 항상 일정한 온도로 유지시켜주는 매우 중요한 현상입니다. 환경에서 말하는 온실효과는 온실효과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일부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들이 과다하게 대기 중에 방출됨으로써 지구온난화 현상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매년 배출되는 온실가스의 양은 이천이십 년 기준 약 칠백만 톤이며 오이시디 국가 중 여섯 번째로 많이 배출하는 나라입니다. 현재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우리나라의 사계절이 변하고 있습니다. 긴 장마와 함께 여름은 길어지고 봄, 가을은 짧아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도 지구에서 가장 추운 곳으로 불리는 시베리아 최북단에 이례적인 무더위가 찾아오고 세계 곳곳이 폭우와 홍수로 인한 피해가 막대하고 알프스의 일부 빙하는 분홍색으로 변했습니다. 이 모든 현상이 지구온난화의 징후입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기후변화 평가보고서에 의하면 현재 추세로 온실가스가 배출된다면 이십일 세기 말 한반도 기온은 사 점 칠 도 상승하고 폭염 일수는 현재보다 삼 점 오 배가 증가될 전망이라 합니다. 이 속도로 지구온난화가 지속된다면 한반도에서는 사과나 배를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습니다. 제주도의 특산물인 감귤이 강원도에서 재배하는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지구온난화의 주범이 바로 온실가스입니다. 온실가스는 이산화탄소, 메탄, 이산화질소, 수소불화탄소, 가불화탄소, 육불화황 등 여섯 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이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우리나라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 우리 정부는 이천십오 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수립해서 이천삼십 년까지의 국가 온실가스 감축 로드맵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 로드맵은 국내외로부터 온실가스 감축 의지가 약하다는 비판과 감축 수단에 대한 제시가 미흡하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이천십팔 년 수정안을 마련했는데 이천삼십 년 배출량 목표량은 오억 삼천육백만 톤을 그대로 유지하고 이행 방안이 불확실했던 구천육백만 톤의 국외 감축량을 최소화하고 이를 국내 감축으로 보완하였습니다. 이 정책 내용을 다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시민들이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내용으로는 건물에서는 모든 신규 건축물은 제로에너지 건축물로 지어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수송 부분에서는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삼백만 대, 수소차 팔십오만 대를 보급합니다. 화물 운송 체계는 도로에서 철도 또는 해운 중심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부분에서 정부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국민들은 일회용 컵 사용이라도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자전거를 통한 이동 등의 온실가스 감축 실천운동에 다같이 동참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상과 같이 탄소 배출량 줄이기 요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경청하신 내용에 공감하는 분야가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